안녕하십니까, 땅사고TV의 임동성입니다. 오늘 그 구독자 1000명 달성이 돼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요. 큰절을 한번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게 항상 시간적으로 지나면 유튜브가 계속 그냥 올리면 이렇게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계속 하고는 있는데요. 좀 아쉽게 시청 조회수는 많이 좀 나오지 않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개설을 한 지 한 5개월, 6개월 사이에 지금 1000명 달성한 것 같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할 테니, 정보를 이렇게 얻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이렇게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정보가 실시간으로 제공되고요. 오늘은 그 10월 1일 부동산 대책 나온 것 요약해서 간단하게 신문에 나와져 있네요. 근데 크게 그 10월 1일 부동산 대책이 큰 흐름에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기존에 했었던 거 그냥 그대로 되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봐봐 드리겠습니다. 대출 규제 보안 주요 내용이 뭐냐면, 이제 현행은 2주택 이상 보유, 부부 합산소득 1억 원이 넘는 1주택 가구 전세대출 공적보증을 지금 제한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9억 원 초과 고가주택 보유 1주택자도 제한해버리겠다, 이렇게 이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돈 많은 비싼 아파트 전세 대도 이게 막아버리겠다, 이렇게 그 내용입니다. 그냥 돈 많은 사람은 이렇게 네 돈으로 하든지. 그러면 이제 이것이 뭐하고 연결되겠습니까? 이게 한 채 내가 서울 같은 경우는 그러겠죠. 20억짜리예요. 전세가 예를 들어서 12억이야. 12억이면 예전에는 그것을 전세 대출을 해줬다 이거죠. 이렇게 막으면 돈이 없으니까 금액이 줄 수도 있을 거고, 세입자가 먼저 못 구해주니까 예를 들어서 전세금이 거꾸로 11억으로 줄을 수도 있겠죠. 아니시면 이제 월세로 돌리시든지, 아니면 이제 거기 한 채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할 건데, 임대사업자들이 그런 임대사업 하는데 굉장히 좀 곤란해지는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주택임대사업자 LTV 40% 적용했는데, 이게 주택매매업자 이렇게까지 이게 적용하겠다고 그러네요. 주택매매업자도 LTV 전부 다 적용시키겠다.
그 다음에 그냥 법인 주택담보대출이 LTV 규제가 없었는데 법인 차례라서 많이 이렇게 빠져나갔죠. 그래서 이번에는 투기과열지구에는 법인도 주택담보대출의 LTV 40%를 적용해서 뭐 수십 채, 수백 채 이렇게 대출하는 것을 막아버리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익권 증서 담보대출 LTV 규제가 없었었는데 규제지역 주택 수익권 증서 담보대출에 LTV 적용시키고 투기과열지구에 40%, 뭐 조정대상 지역에 60% 이렇게 적용시켰다고 그러네요. 이게 뭐 가장 큰 그 핵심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에는 안 나왔는데 다음 기회에 뭐 이렇게 하나 할게요. 뭐 6개월 뭐 이렇게 연장시킨 것 같아요. 분양가 상한제. 근데 지금 여기 신문에는 안 나와서 일단 요것만 봐볼게요. 정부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의 주택매매업자와 주택임대업, 주택매매업 법인에 대해 주택담보대출 LTV 규제를 도입합니다. 가계대출 규제의 풍선효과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거고요. 가계대출 형평성을 맞춘다는 판단도 깔려 있습니다. 시가 9억 원 초과 주택보유자에 대해서는 전세대출이 막히게 돼 서울 지역의 주택 보유하게 된 사람들이 앞으로 갭투자를 사실상 불가능하게 했고요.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하는 주택매매업, 주택임대업, 주택매매업 법인에 대해서 가계대출과 동일하게 LTV 40%를 적용하게 됩니다. 법인을 설립해 대출한 사례가 많이 있어서 그걸 뭐 막는 거겠죠. 어제 이렇게 뭐 김용봉 계획재정부 1차관, 박선호 국토교통부 1차관, 송병두 금융교육위원회 부위원장 이렇게 뭐 해서 발표한 내용이 사진이 씻겨져 있네요. 이제 공급 상한제 강도도 굉장히 좀 뭐 낮아졌죠. 여기 언급되어지고요. 연말까지 다운 계약 본법장을 집중 점검한다고 그러고요. 이 10월 1일 어제죠. 부동산 정책 대책으로 이제 크게 나온 게 둔촌주공, 개포주공 등 서울 재건축 61개 단지 상한제 이거 피한다 이렇게 되졌네요. 관리처분 계획 인가받은 단지는 상한제 6개월 유예해주고요. 서울지역 관리처분 인가 신청 혹은 인가 받는 단지 해가지고 28개 단지, 강남구만 28개 단지 38,000 가구고요. 61개 단지 서울에 68,000 가구가 있네요. 강남 4구에 28개 단지에 38,000 가구 몰려있고 내년 4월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하면 제외. 서구 입주 공급 부족 논란에 정부가 뭐 후퇴했다 이러죠. 특히 이혼 논란까지 그 분양가 상한제로 아파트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집값 상승이 뭐 이렇게 폭등하다 뭐 이렇게 이제 되어진 거죠. 그래서 특히 그 재경부에서 굉장히 좀 반발이 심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토부가 좀 뭐 한 발 물러서는 뭐 그런 모양새를 일단 취한 것 같습니다. 주택법 시행령은 이달 개정할 건데요. 상한제 지역 시기는 부처 협의 후 결정할 거고요. 6개월 유예 기간에 재건축 단지가 더 오를 수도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전세값이 오를 우려도 더 있고, 내년 4월 이후에는 집값이 오르면 추가 대책이 뭐 나올 수 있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뭐 질문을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국토부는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계속 지금 허둥지둥 허둥지둥 하는 느낌입니다. 뭐 별다른 내용이 뭐 없어 보이긴 한데, 사람들은 이제 그 시민들은 그 국민들은 알 건 다 알아버렸잖아요. 아, 얘가 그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 가격이 많이 오를 거다. 이제 이 정도 개념은 그냥 직관적으로 이제 알게 됐고, 분양가 상한제를 지금 당장 하나 6개월 하나 이미 이제 가격이 오를 건데, 그리고 그 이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은 안 되지만 그래도 허그의 통제를 좀 받아요. 허그의 통제를 받는 것도 계속 10억 로또 아파트가 계속 되고 있죠. 이거 내년 4월까지 계속 될 것 같고요. 주변 서울 아파트들이 계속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대출에 대한 규제, 이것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대출 규제 강화, 부동산 정책에 또 가장 그 돈줄을 째버리는 거니까, 돈줄을 더 확실히 째어서 이것은 금액이 부동산이 조금은 더 하락할 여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상 소식을 마치고요. 저는 부동산 물건 접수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물건을 접수하면 유튜브나 SNS에 홍보해 드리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